이벤트입니다. 노리카와 풋볼 다이렉트가 함께하는 구독자 사천 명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노리카의 스포츠 양말 쿠션 그립 크루 엘리트와 울트라라이트 그립 크루 엘리트 제품 총 스무 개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풋볼 다이렉트입니다. 오늘은 감각적인 볼터치와 뛰어난 밀착감으로 필드 위의 테크니션을 꿈꾸는 이들을 위한 아이템 데스포르치 테사라이트 터프화 쓰리 실착 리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착화감입니다. 제품을 처음 착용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감각은 날카롭기보다는 부드럽고 여유로운 착용감이었습니다. 데스포르치 테사라이트 터프화 쓰리의 어퍼는 비교적 유연한 소재가 사용되어 처음 착용하였을 때 발볼과 발등에 대한 큰 압박감은 없었지만 toe box 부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낮게 느껴졌습니다. 힐 컵 외부는 단단하면서 내부는 쿠션감이 느껴지는 푹신함이 뒤꿈치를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발에 대한 안정감과 여유로운 핏감이 인상적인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접지력입니다. 저희는 터프화를 구매하였고 다소 낮은 인조잔디 구장에서 실착을 해보았습니다. 풋살 전용 터프화 outsole 디자인으로 낮은 인조잔디 구장에서도 꽤 안정적으로 밀착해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급정지하거나 빠른 방향 전환 시 발이 바닥에 붙는 식으로 버텨주는 순간이 확실히 느껴졌고 적당한 높이의 스터드로 발바닥 이슈나 스터드의 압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터치입니다. 볼과의 접촉 순간이 부드럽게 느껴졌으며 자연스러운 터치감이 드리블에 가장 돋보였습니다.
드리블을 할 때에는 마치 볼이 발에 붙는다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졌고, 특히 발바닥 쪽 감각을 잘 살린 제품으로 볼을 끌어당기거나 멈추는 컨트롤, 볼을 살짝 밀거나 멈출 때 발바닥과의 마찰감, 볼이 반발감이 발과 거의 직결되는 듯한 감각이 전달되는 것 같았습니다. 다만 패스 시 후족부 midsole의 두께로 인해 볼이 midsole 부근에 먼저 터치가 되어 튕겨나가는 상황이 가끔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낮은 신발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참고하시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킥입니다. 어퍼 소재의 유연함이 킥 임팩트 순간 푹신하면서도 자연스러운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타이트한 핏 느낌의 터프화 제품은 아니지만 고정이 되지 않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으며 킥의 방향성이나 힘이 실리는 정도 또한 큰 이슈 없이 안정적인 킥을 구사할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슈팅입니다. toe box가 낮게 느껴지는 제품으로 슈팅 시 발등의 임팩트 느낌보다 toe box 부분이 더욱 볼 깊숙이 들어가 슈팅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단 슈팅에 힘이 실리지 않거나 방향성에 이슈가 있는 것은 아니었고, 킥과 마찬가지로 신발 내부에서 발이 흔들리거나 고정이 되지 않는 부분은 전혀 없이 안정적으로 강한 슈팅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 사이즈입니다. 저는 발길이 이백육십칠 밀리미터, 발볼 백삼 밀리미터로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신고 실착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전체적인 길이감과 발볼을 고려하였을 때 타이트한 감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한 치수 다운까지도 추천드립니다. 단 구매하실 분들은 꼭 매장을 방문하시어 실착을 해보신 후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데스포르치 테사라이트 터프화 쓰리 실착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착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취향과 실착 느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매에 있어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풋볼 다이렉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